안녕하세요. 엑셀쏘쿨 이백십팔 번째 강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unique 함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지난 강좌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아직 unique 함수는 엑셀 뭐 이천십구나 오피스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피스 참가자로 등록을 하신 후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피스 참가자로 등록할 수 있는 방법은 이백십칠 번째 강의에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제 자료 다운받고 싶으신 분들은 네이버 제 카페 오시면 됩니다. Unique 함수는 말 그대로 이제 유일한 값을 찾는 함수입니다. Unique 함수가 나오기 전에는 어떻게 우리 유일한 값을 찾았냐면, 먼저 내가 유일한 값을 찾고 싶은 영역을 선택을 하시고요. 데이터 탭에 가셔서 여기서 중복된 항목을 제거하는 자, 이 버튼을 클릭을 하셨을 거예요. 선택을 하면 자, 중복된 항목 제거 경고가 나옵니다. 선택 영역 확장이란 거는 이 열뿐만이 아니라 이 열과 인접한 셀에 있는 값까지 다 확장을 하겠다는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현재 영역으로 정렬을 선택을 하시면 돼요. 선택 영역 확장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중복된 항목 제거를 하면 어떤 열을 선택을 할 건지가 나오죠. 제품명만 중복된 거를 빼고 유일한 값만 남길 건지, 아니면 두 개 다 똑같을 경우 그 값을 제거를 할 건지예요. 두 개 다 해보겠습니다. 먼저 제품명만 중복된 거를 다 제거한다고 하면 제품이 나머지는 다 제거가 되고요. 일, 이, 삼, 사만 남았어요. 자, 다시 선택 영역 확장을 해보겠습니다. 데이터 도구에서 중복된 항목 제거 탭을 누르고 선택 영역 확장하신 후에 둘 다 선택하고 확인을 눌렀더니 어떻게 됐어요? 딱 한 개만 제품 이가 일월 삼일인 거 중복이 됐기 때문에 그 열만 없어지고 그 행만 없어지고 나머지 값이 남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요. 원본 데이터가 손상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원본 데이터는 그냥 두고 컨트롤 C, 컨트롤 V 복사를 한 다음에 그 작업을 했습니다. 이러면은 또 문제가 생기죠. 만약에 이 원본 데이터가 변경이 되거나 수정이 되거나 삭제가 된다면 다시 한번 똑같은 데이터 중복 제거 작업을 해야 돼요. 이렇게 원본 데이터가 변할 경우에는 함수를 쓰는 게 훨씬 편하겠죠. 그래서 새로 나온 함수가 unique 함수고요. 동적으로 배열을 바꿔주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자, unique 너무 간단한 알고 있었던 영단어이기 때문에 뭐 따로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array, 그래 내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Unique한 값만 남기고 싶은 값의 범위, 먼저 A열만 해볼게요. 자, by column 어떻게 돼 있어요? 뭐 열을 기준으로 비교를 할 건지 행을 기준으로 비교를 할 건지죠. 보통은 다 행을 기준으로 합니다. 디폴트 값이 영이 돼야 되니까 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한 번만 고유한 값을 반환할 건지 아니면 하나의 이상을 할 건지 헷갈리시죠? 근데 우리가 하는 건 다 이 false 값입니다. true 값은 정말 쓸데없는 것 같아요. 제품 일, 이, 삼, 사 뭐 A열에 있는 애들 중에서 딱 하나만 있는 것만 골라오라는 거예요. 딱 하나만 있는 거 뭐 있어요? 제품이 두 개고 제품 일도 많고 제품 삼도 많고 제품 사만 하나 있죠. 얘만 나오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 함수를 쓰는 경우는 <laughs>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영영이라고 생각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괄호를 닫고 엔터를 누르면 자, 이 A열에서 제품 일, 이, 삼, 사, 일, 삼, 일, 삼, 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고유한 값인 제품 일, 이, 삼, 사만 남죠. 날짜까지 똑같은 것만 없애볼까요? 어떤 거 있어요? 제품이 일월 삼일 이거 두 개가 중복이 되고 있어요. 육, 여, 여섯 번째 행과 아홉 번째 행이죠. 자, 그것도 간단하죠. 어떻게 이 array를 늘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엔터를 누르면 뭐만 사라졌어요? 제품 이가 일월 삼일에 있던 게 중복이니까 걔만 사라지고 나머지 두 개 동시에 같은 값이 있는 행 하나만 사라지고 나머지가 다 unique한 값이니까 남아있네요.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unique 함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